안녕하세요, 윰마렐라입니다. 오늘은 다가오는 여름을 맞이해 무선 서큘레이터 루메나 팬프라임 플러스를 소개해 드릴게요. 저는 아트박스에서 구매했지만 인터넷에서도 구매하실 수 있어요. 제가 써보니 작지만 정말 다양한 기능들이 있더라고요. 케이씨 인증을 포함해 다양한 인증을 받은 루메나 프라임 플러스 서큘레이터를 만나보러 가실게요. 아쉽게도 매장에는 샘플이 나와 있지 않아서 실물은 못 봤지만 기능들이 정말 좋아 보여서 선택했어요. 사이즈도 정말 귀엽고 캠핑에 가져다니기도 좋을 것 같더라고요. 색상은 화이트와 블랙 두 가지인데 제가 간 매장에는 이거 딱 하나 남았더라고요. 그래서 화이트를 사왔지만 너무 이쁘네요. 올 화이트 색상의 바디에 원형 테두리만 핑크 골드로 되어 있어서 심플하면서 고급스러워 보이기도 하답니다. 엘이디가 표시되는 부분에 끼어져 있는 종이에는 한국어, 영어, 중국어 세 개의 언어로 조작법을 설명해 놨기 때문에 간단하게 조작법을 익힐 수 있었어요. 날개는 칠엽으로 되어 있고 앞쪽 안전망은 분리가 되니 청소할 때 정말 편리하겠네요. 부속품을 살펴보면 역시나 화이트 색상의 리모컨이 있고요. 충전을 할 수 있는 유에스비 케이블이 있어요. 근데 왜 어떤 제품이든 어댑터는 안 주는 걸까요? 작동이 전혀 안 되네요. 일도 충전이 안 되어 있나 봐요. 충전하기 전 잠깐 팬프라임의 외관을 살펴보면 이렇게 뒷면에 깔끔한 루메나의 로고가 있고요. 아래쪽에는 충전 단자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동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손잡이도 있고요. 팬프라임이 워낙 미니 사이즈라서 크게 높이 차이가 나지는 않지만 최대 높이 백사십 밀리미터까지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냥 올렸다 내렸다 해도 꽤 단단한 편이지만 아랫부분에 있는 조절 나사를 조아서 단단하게 고정해 주어요. 이렇게 낮게 사용할 때는 책상에 놓고 사용하면 좋을 것 같네요.
높이 조절뿐 아니라 상하 조절도 칠십 도까지 가능합니다. 영상에서는 제가 힘을 좀 주고 조절을 하는 거라 너무 부드러워 금방 느슨해질 것 같지만 어느 정도는 뻑뻑한 편이라 금방 망가질 것 같지 않아요. 이제 충전을 해보겠습니다. 완충할 때 걸리는 시간은 네 시간 반 정도이고 완충 시 무선 사용은 서른다섯 시간으로 꽤 오래 사용 가능합니다. 충전을 할 때 조그 버튼 아래 백색 등이 깜빡이게 되는데요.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의 배터리가 있을 때는 적색 등, 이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정도의 배터리가 있을 때는 백색 등이 표시됩니다. 분체로 작동을 할 때는 오른쪽으로 조그 버튼을 돌려주면서 네 단계의 바람 세기를 조절해주면 됩니다. 타이머 설정은 작동 중인 상태에서 조그 버튼을 한 번씩 눌러주면서 설정합니다. 저는 타이머 기능이 있는 게 제일 좋아요. 이번에는 회전을 시켜보겠습니다. 회전은 조그 버튼을 이 초가량 누르고 있으면 됩니다. 이번에는 리모컨을 이용해 보겠습니다. 제일 아래 버튼이 전원 버튼이고요. 전원 버튼 위에 회전 버튼입니다. 회전이 무려 백이십 도로 생각보다 넓더라고요. 거실에 이거 하나만 돌리기에는 무리가 있지만 방에서는 한 대를 돌려도 충분할 것 같네요. 물론 한여름에는 이거 한 대로는 힘들겠지만요. 위에서 두 번째 버튼이 바람세기 조절 버튼입니다. 한 번씩 더 누르면서 바람세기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회전 중에 전원 버튼을 누르면 정 가운데로 돌아와 전원이 꺼지게 됩니다. 아주 똑똑한 친굴세. 어머나! 정아리님이 장난감 하나를 획득하였습니다. 안전망 사이가 좁아서 아이 손이 들어가진 않겠지만 그래도 선풍기는 위험하니까 조심 또 조심. 바람 세기가 어느 정도인지 보려 종이 하나를 난도질했어요. 일 단계인데도 바람이 꽤 멀리까지 가네요. 단계를 높일수록 확실히 바람의 길이가 더 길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었어요. 서큘레이터는 선풍기와 달리 직진으로 바람을 쏘기 때문에 바람이 이렇게 멀리 나갈 수 있고요. 공기순환 목적으로 많이 사용되고 있답니다. 사 단계로 설정하니 정말 멀리까지 바람이 가네요. 작지만 강력한 바람과 알찬 기능의 루메나 팬프라임플러스. 기대보다 굉장히 만족스러운 제품이었습니다.